그 다음은 출처 불명 19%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허위 정보의 생산 측면에서.
판별하는 그런 어떤
예.
기본 지식 뭐 이런 걸 얻기 위해서 제가 왔어요.
가짜 뉴스가 많아서 어떻게 구별하나 그 이제 보통 모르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 음.
그거.
그쵸. 어른들은 그냥 뉴스 나온 대로 다 그대로인 줄 알고 믿고.
글쎄, 근데 이제 너무 엉뚱한 그런 건 알겠는데 또 하도 요즘 말들을 잘해서 교묘하게 해서 정치인들 말이에요.
예. <laughs> 예.
그래서 이제 그거 좀 구별하려고 왔어요.
가짜 뉴스가 많아가지고 그 구분하는 게 진짜
음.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.
어렵더라고요. 네네.
아유, 고맙습니다. 선생님 어떠세요?
저 역시 뭐 가짜와 진짜를 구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.
예.
흐름을 읽어내는 기사의 옳고 그름, 세상의 흐름을 잘 읽어내는 능력, 이것도 아주 중요한 눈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오늘 아마 그런 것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
진짜가 가짜고 가짜가 진짜가 무엇인지 좀 잘 모르는 시대를 요즘 살고 있는데 그거를 좀 봐야 되는 관점에 대해서 오늘 배우게 된 것 같아요.
네. 예. 네.